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책바다가 책을 읽어주려고 오랜만에 찾았죠. 자, 여기 책은 책 읽기를 좋아하는 할머니. 오, 뭐가 묻어있네요. 책 읽기를 좋아하는 할머니라고 되어 있고, 존 윈치라는 분이 글을 썼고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조은수라는 분이 옮겼죠. 그러니까 옮겼다는 건 우리나라 책이 아니고 다른 나라 사람이 쓰신 책을 한국말로 바꿨다는 소리죠. 한글로. 어, 근데 가운데서 보세요. 할머니가 계시는데, 와, 코알라 같은 것도 보이고요. 얘는 누구죠? 맞아요. 팔떡팔떡 뛰는 캥거루죠. 그 밑에 거북이도 보이고, 오, 이건 누구죠? 와, 고슴도치인가? 그리고 여긴 누가 보여요? 돼지도 있고, 많은 동물들이 할머니 곁에 모여 있어요. 자, 무슨 일이 이야기 펼쳐지는지 우리가 한번 볼게요. 어, 저기는 우리 강아지가 좀 전에 있었는데 들어갔어요. 강아지도 책을 읽고 싶은가 봐요. 짠! 책 읽기 좋아하는 할머니 존 윈치라고 되어 있고, 오, 여기 뭐예요? 누가 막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 생쥐인가? 짠! 야, 시골에 작은 집에 책 읽기를 아주 좋아하는 할머니가 살았대요. 와, 선생님도 책 읽기를 좋아하는데 이 할머니도 책 읽기를 좋아하나 봐요. 어, 근데 여기 봐요. 작은 새가 이렇게 둥지를 틀고 앉아있는데 알이라도 품고 있는 걸까? 깨굴 깨굴. 개구리도 할머니가 책 읽는 걸 듣겠다고 와서 앉아있죠. 음, 아무래도 여기는 걸려있는 물건들로 봐서 할머니는 지금 시골에 사는 느낌이 들어요. 뭔가 이렇게 과일도 담아 놓으신 것 같고, 여기도 사과도 보이고, 어, 얘네들이 여기 또 들어왔네요. 와, 선생님 차 마시는 거 좋아하는데 차도 보여요. 티팟이죠. 음, 그리고 보니까 여기 소세지 같은 것도 있고 할머니가 요리도 잘 하시나 보네요. 아무튼 할머니가 있는 주변엔 이렇게 촛불도 켜져 있고 되게 밝아 보여요. 할머니 얼굴도 발그레하게 웃으시면서 무슨 재미있는 책을 보시나 봐요. 오, 두 장이나 먹은 것 같아요. 짠! 네. 시골 가는 기차, 오! 잠깐만요. 기차 타시러 오셨나 본데? 그럼 할머니가 지금 시골이 아닌 도시에 있나 봐요. 짐 좀 보세요. 와, 책이 이렇게 많고요. 작은 새도 있고요. 앵무새 같은데. 카펫도 보이고, 이거는 냄비인가요? 음, 라켓도 보이고요. 많은 가방으로, 와, 이거 아이스하키 아니에요? 하키할 때 쓰는 거? 네, 할머니가 재미있는 놀이도 하시나 봐요. 아무튼 책이 무지 많이 보여요. 할머니도 한때는 도시에 살았었지요. 그런데 점점 소란스러워지고 복잡해지자 할머니는 이사를 하기로 결정했답니다. 음, 할머니가 이사 가시는군요.
어디로 가실까요? 시골이겠죠? 맞아요. 새로 이사한 집에는 할 일이 아주 많았어요. 집안에도 <gasps> 와, 이것 봐요. 다 부서져 있고 책상, 와, 이 창문 아니에요? 창문? 액자 보세요. 다 구겨져 있고 부서져 있네. 어떡하죠? 칠면조도 이렇게 소파 위에 앉아 있고요. 닭 좀 보세요. 꼭꼭! 꼭꼭 꼭꼭꼭꼭 하고 늠름한 모습으로 할머니를 쳐다보고 있어요. 아, 얘는 같이 온 앵무새네요. 시골집 세놓음. 아, 할머니가 시골집을 어, 구매하셨나 봐요. 세를 놓았으니까 아무래도 월세나 이런 어, 매달 돈을 내면서 사는 걸까? 아무튼 할머니는 이 집에 들어와 있어요. 우와, 여기 뱀이 쓱 지나가는데 한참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바람도 많이 들어오겠는데요? 짠! 엥? 할머니가 만드신 것 같죠? 이 파라솔은 이렇게 의자 위에다 이렇게 할머니가 꽂아 놓으셨는데 되게 머리가 좋으신 것 같아요. 와, 방금 전에 차를 드셨나 봐요. 책에 이렇게 차도 있고 꽥꽥. 거위는 책을 보겠다고 부리로 책을 떨쳐보네요. 근데 할머니는 어디 계시냐 했더니 오, 염소와 응? 오리와 얘 누구죠? 돼지. 얘네들이 쭉 여기 할머니가 계세요. 와, 할머니가 지금 저렇게 쇠스랑을 들고 밭을 일구고 있네요. 맞아요. 그리고 집 밖에는 할 일도 아주 많았어요. 야, 할머니 뭐 하시냐? 할머니 일하시잖아. 꿀꿀. 배고픈데 밥은 언제 주시는 거지? 동물들은 할머니를 기다리나 봐요. 매. 봄이 되자 생각지도 못했던 손님이 찾아왔어요. 얘는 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매 하는 걸 보니 아기 염소 같죠? 와, 신발이 굉장히 커요. 어, 누가 신고 온 걸까? 발도 보이고요. 어쨌든 손님이 찾아왔대요. 누구 같아요, 여러분은? 글쎄, 선생님도 잘 누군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 짠! 참 돌봐줄 일이 많은 손님이었죠. 아, 할머니 집에 찾아온 손님은 이 신발 신는 사람이 아니라 이 작은 아기 염소였군요. 할머니 신발이 이렇게 생겼었나 봐요. 다시 한번 우리 볼까요? 할머니가 저런 신발을 신고 계셨나? 선생님이 잠깐 뭐 놓쳤는데 어디 있죠? 할머니 신발은 보이지 않는데. 음, 여기쯤에 이렇게 생긴 신발이니까 할머니 신발이 이건가 봐요. 어쨌든 할머니는 이렇게 <laughs> 염소에게 맛있는 와, 젖병에 담긴 우유를 먹이고 있죠. 아메.
염소는 맛있게 할머니가 주시는 젖병을 빨아먹고 있어요. 그 속에 담긴 우유를 쭉쭉쭉 먹으면 잘 크겠죠? 이야, 그런데도 할머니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맞아요. 너무너무 책을 좋아하시니까 또 책을 보고 계세요. 와, 여기 보세요. 와, 할머니는 아까 밭을 갈더니 이렇게 많은 호박들을 길러내셨나 봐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 열매 좀 보세요. 그리고 무엇을 이렇게 많이 매달아 놓으셨네요. 톱도 있고요. 나무 장작도 이렇게 많이 해놓으셨어요. 겨울 준비를 하시나? 그런데 또 차 한 잔이 있네요. 할머니가 차를 무척 좋아하시나 봐요. 와, 이거 뭐예요? 매, 매, 싫어요. 할머니 간지러워요. 매. 아, 할머니가 이 손님을 더울까봐 여름에는 이렇게 털을 깎아서 이 털을 좀 잘라줘야지 피부병이 안 생긴대요. 그래서 할머니가 예쁘게 다듬어주고 있죠? 여러분, 이거로 양털옷도 만들 수 있대요. 아무튼 음, 시원하겠는데? 와, 그래도 할머니는 아직도 책을 보고 계세요. 무슨 책일까? 정말 궁금한데. 어, 깜짝이야. 여기 할머니가 계시는데요. 지금 열매를 따고 있죠. 아무래도 이거는 어, 배 같기도 한데요. 여름이 되자 할머니는 아, 이제야 책을 읽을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과일 따는 일이 기다렸죠. 에휴, 과일을 따야지. 또 안 따주면 다 떨어질 테고. 음, 책은 이따 봐야겠어. 아이차. 음, 뾰로뾰로뾰로. 새들도 얼굴을 내밀고 할머니가 일하는 걸 구경하고 있네요. 띵, 오. 그리고 다가올 철에 대비해서 과일잼을 만들어 두었어요. 오, 과일잼. 선생님도 과일잼 좋아해요. 왜냐하면 빵에 발라 먹으면 달콤하고 빵도 덜, 훨씬 더 맛있잖아요. 여러분도 엄마가 사주시는 혹은 만들어주시는 딸기잼이나 포도잼, 복숭아잼 이런 거 먹어봤죠? 어, 할머니가 지금 이렇게 잼을 만드신대요, 얘로. 음, 배잼일까? 이거는 뭐죠? 레몬 같은데. 아무튼 할머니는 요리사 같아요. 와, 그래도 여기 친구 보세요. 매달려서 자기가 올라가겠다고 열심히 움직이고 있어요. 밑에는 뭐죠? 슈거 설탕 같은데 설탕을 재고 있네요. 와, 짠! 그 여름은 몹시 더웠고 아주 가물었대요. 물도 없었고요. 아이고, 너무너무 덥다. 할머니 너무 더워요. 할머니 진짜 더워서 숨도 못 쉬겠어요. 으아, 물이 안 나와요. 아유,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열심히 돌리잖니. 아이고, 시원해. 할머니 조금만 더 주세요. 와, 맛있는 물이네. 어우, 좋다. 아이고, 시원해라. 야, 우리 너구리는 아주 배를 쭉 펴고 누워있네요. 할머니 이렇게 땀을 주룩주룩 흘리면서 열심히 열심히 우물에 물을 푸고 있어요. 그런데 할머니 배에 보면 또 뭐가 있죠? 맞아요. 할머니 책을 무지무지 좋아하세요. 책이 또 있잖아요. 빨간색 이 책은 무슨 책일까? 와, 여기 보세요. 할머니 신발이 보이네요. 할머니 신발이 이거였구나. 맞아요. 아까 봤던 그 신발. 음. 음, 웬 불이죠? 불이 났어요. 우와, 불이야. 이를 어찌해? 얘들아, 이리 온. 이 할머니가 도와줄게. 어, 할머니, 저 너무 뜨거워요. 알았어. 이쪽으로 옮겨. 어서 달아나자. 가을에는 책을 읽어야지 할머니는 생각했어요. 하지만 장마철 너무 일찍 왔어요. 할머니, 어떡해요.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물에 잠겼잖아요. 집도 나무도 다 말이에요. 그러게 말이다. 내 책도 물에 잠겼단다. 자, 이리 온. 너희들도 구해줄 테니. 어, 할머니, 이건 욕조잖아요. 이거라도 있어야지. 배가 없으니 다행히 물에 뜨니 얼마나 감사하니. 자, 이쪽으로 다 건너오련. 할머니는 <laughs> 도마뱀하고 여기 생쥐도 있네. 기다리고 있네. 모든 동물들 구해서, 와, 이렇게 마음씨 좋은 할머니가 어디 있겠어요. 자신이 목욕하는 욕조에 전부 다 집어넣어주고 있어요. 음, 정말 행복한 동물들이네요. 저런 할머니가 정말 계실까? 오, <gasps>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는데 할머니 밖에서 뭐 하세요? 아, 장작을 패고 있네요. 동물들은 안에서 구경하고 있어요. 할머니 뭐 하셔? 보면 모르니 난 누워서 잘 거야. 아, 할머니 비 많이 맞으시겠다. 음, 할머니 뭐 하시는 거지? 아유, 시끄러워. 매일매일 일하시는 우리 할머니야. 아하, 나는 할머니가 읽으시는 책을 한번 보고 있어. 음, 하나도 글씨는 모르겠네. 뭐라고 쓴 거야?
아, 따뜻해. 정말 따뜻하지. 그래, 할머니는 장작을 정말 잘 한다니까. 음, 여기는 제일 좋은 명당자리야. 방석도 포근하고 아주 좋은걸. 아, 잠이 온다. 아, 졸려. 동물들은 집안에서 할머니를 기다리고 있네요. 비는 겨울까지 계속 계속 내려서 추웠을 것 같아요, 할머니. 감기 안 걸리실까? 하지만 겨울이 깊어지자 할머니는 동물들을 돌보는 일이며 과일잼을 저장해두는 일, 그 모든 일들을 마칠 수 있었지요. 세상에, 할머니가 책 읽고 싶었지만 여름에는 홍수가 나고 불도 나고 또 어떤 일이 있어요? 겨울이 될 때까지 계속 비가 왔죠. 할 일이 너무 많았대요. 그렇지만 지금은 겨울이고요. 할머니는 이제 조용해졌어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났대요. 드디어 할머니는 집안에서 책을 보실까요? 오, 여러분 여기 보세요. 뭐예요? 맞아요. 할머니가 아까, 아까가 아니죠. 여름에 홍수가 났을 때 탔던 <laughs> 배인데 사실은 욕조죠. 샤워기도 달려있어요. 여기 나와 있네요. 자, 우리 할머니가 어디 있는지 가볼까요? <gasps> 세상에나. 음. 할머니가 너무너무 피곤하셨나 봐요. 잠이 드셨네요. 이제서야 할머니는 마음껏 책을 읽게 되었답니다. 우와, 이걸 다 읽었어? 할머니 대단하다. 할머니, 안경은 벗고 주무셔야죠. 제가 잘 치워드릴게요. 어, 할머니가 주무시니까 나도 자야겠다. 아, 졸려. 헤헤, 할머니가 들려주는 책은 정말 재밌어. 나 매일매일 이야기 듣고 싶어. 아, 할머니가 주무시니까 우리도 자러 갈까? 그래. 동물들은 제각기 책 속으로, 서랍 속으로 들어가 버리네요. 할머니는 무슨 꿈을 꾸고 계실까요? 짠! 맞아요. 이거는, 어, 할머니가 동물들과 숲속 시골에서, 시골 마을에서 사는 이야기예요. 근데 할머니 정말 용감하신 것 같아요. 동물들과 함께 계속 책을 읽었으니까 말이죠. 음, 그리고 한 번도 쉬지도 않고 일도 열심히 하시죠. 여러분도 이렇게 책을 매일매일 읽어보는 아주, 어, 책 읽기 좋아하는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런 어린이들이 크면 이렇게 책 읽는 할머니처럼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알 수 있는 할머니가 될 거예요. 몇 개나 읽었는지 한번 집에서 세어봐도 재밌겠죠? 음, 선생님은 한 이십 권이 넘어 보이는 것 같은데, 와, 할머니가 드디어 쉬시느라고 이제 일하는 운동화를 신지 않았어요. 여, 여기 털 달렸죠? 털 달린 슬리퍼 같아요.
할머니가 무슨 꿈을 꿀지 한번 상상해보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날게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읽어줄게요. 우와, 여기 보세요. 할머니 신발 벗어놓고 주무시는 거죠. 아, 여전히 닭이 있네요. 꼬꼬닥 꼭꼭. 여러분 안녕. 나중에 만나요.